예, 우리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이 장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우리 구 절 <clears throat> 예, 같이 보겠습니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영원히 가는 각인, 보좌의 능력. 예, 우리 어릴 때 각인된 건 평생 갑니다. 자, 그래서 영원히 가는 각인입니다. 자, 이번 주 믿음, 소망, 사랑. 세 번째, 아, 사랑입니다. 어, 가장 많이 쓰는 데가 또 사랑인데, 어, 그러면 성경적인 어, 참 사랑은 무엇일까? 우리의 근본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우리 인간은 하나님 떠난 후에 성경으로 보면 창세기 삼 장의 인간. 이 말은 아담의 후손들입니다. 자, 아담의 후손들은 아담이 이 하나님 떠나서 왔던 그것이 그대로 나에게 와 있습니다. 그 뿌리를 보게 되면 하나님이 아니고 어, 이 사단적 배경으로 딱 인간은 태어납니다. 너희 아비 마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음에 죄의 배경으로. 그리고 이 두 가지는 지옥 배경이죠. 결국 이 두 가지 때문에 인간은 영원한 지옥까지 갑니다. 자, 이것이 인간의 근본 뿌리입니다. 하나님이 아니고. 자, 그러면 이 배경에서 여기서 뭐가 나올까? 여기서 사랑이 안 나옵니다. 여기서 나오는 게 뭐냐면 한마디로 죄의 열매가 와요. 사단적 열매 나옵니다. 사단은 뭡니까? 거짓됩니다. 속고 속이는 것이 나와요. 마귀는 도둑질입니다. 도둑, 몰래 훔치고, 그러니 막 탐욕, 욕심. 마귀는 살인자입니다. 죽고 죽이고, 이게 마귀가 주는 거예요. 이 땅은 이렇게 이렇잖아요. 눈에 보이게. 그리고 얼마나 여기서 상처를 주고받습니까? 그래서 서로 상처 주고받고, 이렇게 상처를 주고받으니까 여기서 미움, 분노, 그게 막 피해의식, 고소하고 고발하고, 심지어 형제, 형제끼리도 그렇고, 이 탐욕 욕심이 가득 차니까. 그래서 인간의 마음속에는 진정한 사랑이 나올 수 없어요. 다 뭔가 나한테 유익되면 좋고 아니면 싫고, 여기 사랑 잘 안 나와요. 남 구제하고 봉사한다. 예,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진정한 사랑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는 거지만은 인간의 마음속에 끝없는 이 죄가 나와요. 악한 것이 나옵니다. 죄, 악한 것, 이름, 이게 인간 속에 나올 수밖에 없는 많은 죄악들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예수님께서 인간의 마음에 나온 것이 더럽게 한다고 했어요. 입에 들어간 게 더러운 게 아니고 인간의 마음속에 나온 것이 인간을 더럽게 한다. 자, 자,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 보면 여러 가지 있는데, 자, 그래서 결국 끝없이 사람은 나, 돈, 돈 중심, 성공 중심, 그 내 이름 높이는 거, 뭐, 이런 데 꽉 쪄들었어요. 진정한 조건 없는 사랑은 거의 불가능해요. 이게. 인간에게는. 심지어 부모 자식도 어, 물론 사랑하지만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진짜 사랑이 뭘까? 자, 그래서 이제 성경은 이 사랑의 그 시작, 사랑의 근원은 하나님으로 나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경 안에 인간에게서 나온 것은 죄가 나와요. 왜냐하면 이미 죄가 돼서 잉태하고 죄 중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 사랑은 요한일서 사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났으니 우리 죄를 위해서 독생자를 화목제물로 죽이시고 우리를 구원한 것. 자, 우리가, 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 것이지 내가 하나님 사랑한 게 아니거든요. 우리 사랑할 힘도 없고 몰라요. 하나님은 사랑해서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나님 안 거지. 그냥 내가 하나님 사랑한다. 될 수가 없어요. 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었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어, 구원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어, 이처럼 죽기까지입니다. 죽기까지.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자기의 사랑을 확증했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어, 멸망길로 갈 인생들을 갖다가 구원하기 위해서 죽은 겁니다. 조건 없이 죽은 거예요. 우리가 뭐 잘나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멸망길 가는 위해서 우리를 구원을 위해서 대속물로 대신 죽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을 했어요. 왜 그렇지 않으면 구원할 길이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에게 기적의 떡을 주고 병을 낫게 해도 그게 진정한 구원은 되지 못합니다. 그 저와 여러분의 감사는 뭐냐면 항상 구원에서 나와야 돼요. 되고 안 되고 그게 아닙니다. 구원이 뭐냐? 예수님 십자가 죽음이 뭐냐? 그게 사랑의 확증이에요. 하나님 사랑하면 왜 이러냐? 그런 말은 별로 안 맞습니다. 사랑의 확증 구원입니다. 구원 확증 못하고서 뭐 다 주고 천하를 줘도 그게 아무 소용없어요. 생명 잃으면 끝입니다. 그냥. 이게 하나님 사랑의 우리에게 이제 구원을 말씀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럼, 그럼 참사랑이 뭐냐? 우리가 우리 인간관계에서 참사랑은 어, 역시 하나님이 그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전도하는 겁니다. 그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맞는 것은 결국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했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에 마땅하다. 물론 육신적인 이런 관계도 있지만은 진정한 사랑은 바로, 그래서 사랑에는 뭐가 있냐면 수고가 따라와요. 여기는 많은 희생, 헌신이 따라옵니다. 부모가 자녀 사랑하면 수고하고 헌신해요. 왜냐하면 남 부모 이렇게 한다니까. 왜냐하면 그렇게 키우잖아요. 그 참사랑의 수고 헌신은 결국 우리도 예수님 영원 구원으로, 우리 구원 때문에 이제 우리가 섬기고 사랑하고, 왜 선교사님 갑니까? 거기 무슨 사랑을 합니까? 외국인 나라에. 거기는 뭐냐면 전도, 선교, 어, 이것은 대가 없이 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네가 이렇게 해주니까 내가 전도할게, 이거 아니거든요. 그냥 대가 없이. 왜냐하면 하나님 사랑을 우리가 받아서 구원 외에는 다른 길이 없기 때문에 전도, 선교, 이게 진정한 사랑에, 그래서 우리 전도 선교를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고 헌금도 하잖아요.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에 받은 자들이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전도 선교는 특히 뭐냐면 이건 동기가 없어요. 그렇죠. 여기는 우리가 뭐 대가를 바라고 뭐 전도하는 게 아니죠.
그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서 대가 없이 죽으신 것처럼 우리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전도 선교만이 어떻게 보면은 이게 진정한 사랑의 열매라 볼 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런 가정 가문도 섬기고 헌신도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다른 형제보다 더 하고, 왜 다른 형제도 있고 가족이 있지만 왜 우리가 더 헌신합니까? 이 전도 선교 때문에 더 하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하는 거지. 어. 자, 그러면 오늘 영원히 가는 각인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어릴 때가 참 중요해. 어릴 때. 어릴 때, 어릴 때 무엇이 들어갔느냐. 이것이 이제 평생을 결정합니다. 어떤 저와 여러분도 어릴 때 각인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뭐, 중간사 아니라니까 어릴 때 들어간 것이 그 어릴 때 들어간 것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릴 때 들어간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게. 어, 그래서 이제 어, 이 부모들이 또는 교사들이 좀 주의할 게 있어요. 아이들한테 심을 때. 어릴 때 각인이 중요한데 자꾸 아이들에게 내 것을 집어넣으면 위험합니다. 맞는 맞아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내 것 집어넣으면 안 되고, 그래서 어릴 때 올바른 복음을 집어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뭐 내 말대로 이거 그, 그보다는 복음을 집어줘야 돼요. 억압적으로 하지 말고 복음을 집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눈에 안 보이게 영적인 것은 전달되게 되어 있어요. 다 부모의 영적에 전달됩니다. 어, 그러면 세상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 따른 세상입니다. 특히 삼 단체 이런 많은 어, 이 사람들은 어, 전달하는데 틀린 건 전달하는 거예요. 복음 아닌 것. 명상운동한다든지 또 뭐 마음 챙기기 뭐 이런 뭔가 굉장히 좋은 단어지만 복음 없는 뭔가 하나님 없는 틀린 것을 계속 전달해요. 불교 가면 템플스테이 하면서 뭔가 집어넣죠. 그런 것도 좋아 보이지만 나중에 나중에 문제가 와요. 왜냐하면 하나님 없는 것이 들어가기 때문에 결국 영, 마지막에 이 사단 역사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영적 문제고 정신 문제고 그렇습니다. 이 집안에 이런 많은 종교를 많이 이상한 종교를 심취한 집안이나 무속인 집안들은 굉장히 문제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단적 배경을 막 집어넣어갖고 또 들어가요. 그 영적 분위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성장해서 이제 계속 그것이 들어가갖고 나중에 나오게 되면은 영적 문제로, 정신 문제로 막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복음이에요. 같은 올바른 복음 전달이 가장 중요해요. 성경을 집어넣어도 율법적으로 집어넣으면 얘들 영적 문제면 또 하라 하지 마라 막, 막 이게 너무 정죄하고 막 말씀 들이대면서 막 해버리면 큰 문제가 와요 나중에. 그게 도망가 버려요. 왜냐하면 너무 시달려갖고 복음을 심어야지. 똑같은 말씀인데 막 율법적으로 심어버리면 나도 도망가 버려요. 왜냐하면 상처됩니다 이게. 이런 부분들을 어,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아이들에게는요, 부모가 말과 복음이 일치할 때 딱 각인돼요. 아, 맞구나. 부모들이 말만 하면 잘 안 들어갑니다. 왜 행동 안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들의 부모의 뒷모습 보고 배우는 겁니다. 말 보고 배우는 거 아니에요. 말은 맞는 말을 뒤를 보니까 아니요. 뭔가 아니요. 보고 말하면 막 다른 강조해. 돈 강조하고 막 공부 막 강조하고 계속 그러면요. 아, 우리 부모는 복음이 아니구나. 알아요. 이런 부분들 우리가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과 말이 일치할 때 아이들이 각인되지 그냥 말로만 해서는 잘 안 돼요. 그럼 잘못 잔소리가 돼버려요. 그런 부분을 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정확한 복음 전달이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그리고 어, 체험된 것이 다 각인됩니다. 뭐든지. 그렇죠. 어릴 때 뭘 체험하는 너무너무 중요하지요. 자, 모세 같은 경우는 어머니 요게벳이 그렇죠. 그 짧은 아이가 떠나야 되니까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집중해서 이제 복음하고 기도하고 한 겁니다. 그 모세 그대로 가지고 애굽 왕궁 들어갑니다. 그게 팔십 년 동안 그대로 하면서 팔십 세에 출애굽하잖아요. 왜? 배운 대로 가는 거예요. 배운 대로. 자, 그리고 이 사무엘 같은 경우는 어머니 한나입니다. 한나의 기도 속에서 사무엘이 크게 되고 또 사무엘 성전을 잘합니다. 이 아이는 완전 구별되 키우죠. 그래서 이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 미스바 운동을 통해서 블레셋을 꺾는 국가의 고질적 문제가 해결됩니다. 역시 다윗도 다윗은 또 아버지 이새입니다. 이새가 다윗을 아주 잘 키웠어요. 다윗이 왕이 될 걸 알면서도 위험한 군대 전쟁터를 보내서 심부름시킵니다. 너 가서 증표 받아와. 이 말은 확실하게 이렇게 뭔가 후대들에게 이런 걸 심었던 그들이 이제 자라서 나중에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이제 쓰임을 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자라가면서 여러 가지 이렇게 문제가 와요. 자, 우리가 문제 왔을 때 이 문제를 대처하는 게 중요합니다. 막 문제 왔을 때 막 허겁지겁 막 두려워하면은 그러면 곤란해요. 그러면 그게 딱 들어가 버려요. 아, 복음 아니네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 아, 복음 그리스도 해놓고 문제 막 벌벌 떨고 허겁지겁 막 하면은 그게 진짜 들어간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 왔을 때 진짜 우리가 그리스도를 잡아야 됩니다. 그래 들어가, 아, 우리 부모님은 정말 그리스도구나 이게. 그럼 딱 마음 안정되면서 딱 들어갑니다. 아, 그리스도. 자, 이런 부분들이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근본을 끝냈잖아요. 모든 저주에서, 죄에서, 이 사단의 권세에서, 그리고 모든 이 흑암을 근본을 끝낸 분이거든요. 실상 그렇습니다. 어떤 문제 와도 문제처럼 보일 뿐이 문제 아니에요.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이고 우리 가정 가문을 복음적으로 끌어들이는 겁니다, 지금. 그렇잖아요. 아, 복음 아니면 결국 아니라니까요, 나중에. 그래서 하나님이 그걸 자꾸 끌어들이는 겁니다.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 왔을 때 이때, 그때 정말 그리스도를 더 잡아야 돼요. 그때 각인됩니다. 아, 정말 이 복음이 힘이 대단하구나. 이렇게 뭔가 이 복음의 능력을 딱 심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속에 먼저 하나님 말씀 각인이 중요합니다. 평상시 말씀을 계속 들어보면, 들어올 사람은요, 달라요. 평상시 말씀을 들어온 사람들은 문제 딱 생기면 말씀 쪽에 딱 섭니다. 왜? 계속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시 흔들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말씀 각인 되면 문제를 잡지 않고 말씀을 딱 잡아요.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가 중요합니다. 평상시에 앉은 사람 문제 오면 그냥 말씀을 듣습니까? 그냥 문제에 탁 빠져버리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 각인 하면 이 말씀들이 또 아이들이 어릴 때 말씀 딱 집어넣으면 어, 금방 체험 안 되지, 아이들이니까. 그러나 커가면서 아이들이 딱 말씀 잡습니다. 이게 차이점이죠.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문제도 오고, 때로는 어려움도 오고, 때로는 응답도 오잖아요. 그게 응답 왔을 때도 중요합니다. 사람들 응답 오면 또 여기서 또 실수를 하죠. 이게. 그래서 우리는 문제나 어려움 항상 응답 와도 항상 우리는 복음과 기도로 답을 내야 됩니다. 또 하나님 축복하면 또 어떤 사람은 또 빗나가 버리게 교만하고 이상한 데 가버리고 그게 또 실수입니다. 그게 왜 유럽 교회가 문제입니까? 하나님 축복하니까 다 떠나서 교회를 그게 축복에 빠져 죽어버린 거죠. 그 축복 안에 저주입니다. 그게. 우리 기념, 우리 기념 막 물질이 많은 축복이다. 그 축복 아니라니까. 필요한 거지. 축복은 복음입니다. 그리스도가 복이지 다른 거 아니라니까요. 유럽, 미국 교회 심각해요. 왜냐하면 하나님 축복하니까 후대 다 도망가 버렸어. 떠났어. 마약에 빠지고 타락하고 큰 저주예요, 저주요. 그래서 축복해도 어려워도 항상 복음과 기도 속에 있으시 바랍니다. 항상 있어야 돼요. 어렵다 삐지고 잘 되면 이상하고 복음 아니라니. 그래서 복음뿐 안 되니까 어려우면 낙심해서 시험 들고 잘 되면 이상해져 버리고. 왜? 복음 아니니까 그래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뭐 항상 문제 있든 없든 응답이 왔든 항상 복음과 기도로 인생에 답을 내시길 바랍니다. 이게 진짜 복음이에요. 그렇잖아요. 예수는 전부 그리스도다 이게. 거기서 끝을 내는 거지 뭐 이렇고 저렇고 그 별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복음과 기도 속에 답을 내는 사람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자, 자꾸 각인시켜야 돼요. 우리 각인, 자신도 각인하고 이쪽으로 계속 뿌리내려야 됩니다. 처음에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육을 입었기 때문에 문제가 고통스러워요. 실제로 힘들죠. 당장 뭐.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각인 뿌리 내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할 때에 어, 이거 하기 위해서 때로 우리에게 사건과 문제 줍니다. 왜? 그걸 통해서 각인하라고. 이 말로 안 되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는 거예요. 아유, 아들 죽이라는 거예요. 이야, 이건 아, 제물 바치면 바치겠는데 아들 죽이란다. 이건 마지막 시험이에요. 아, 제물 없으면 다시 한번 해주면 자식 죽으면 백세인데 얻었는데 끝이잖아요. 근데 죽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 순종하잖아요. 이삭도 실제로 죽음 앞에 섭니다. 이 사건이 뭡니까? 아들 죽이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완전 복음만이에요. 수장 준비합니다. 이때 이삭이 완전 복음 강인돼 버려요. 아브라함도 체험합니다. 여호와 이랬다. 이런 사건 문제들은 하나님께서 실제로 문제 왔을 때 이때 복음으로 하나님 각인 뿌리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때 잘해야 돼요. 이때 우리가 언약 잡고 복음 들어가면 굉장한 축복을 합니다. 평생 가요. 이야, 그때. 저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문제 있었는데 그때 각인됐다. 이야.
정말 예수님 그리스도 맞구나 이게. 그 이론이 아니고 삶으로 체험하더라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그리스도의 증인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속에 복음과 말씀이 날마다 각인되고 뿌리 내렸어. 어떤 가운데서 예수님 그리스도라고 선포하는 증인서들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대한민국과 저 북한 땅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